사순절 새벽기도 십사 일 모두 잘 오셨습니다. 찬송 삼백삼 장, 찬송가 삼백삼 장 찬송합니다. 날 위하여 십자가에 중한 고통 받으사 대신 죽은 주 예수의 사랑하신 은혜요 보배로운 피를 흘려 영영 죽을 죄에서 구속함을 받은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예수 안에 있는 우리 한량없이 즐겁고 주 성령의 위로함이 마음속에 차도다. 천국 소리 같은 은혜로운 그 말씀 끊임없이 듣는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이 세상에 모진 풍파 쉬지 않고 불어도 임 음 편하다. 깨어서 기도하고 저 천국을 바라며 주님만을 기다리니 어찌 찬양 안 할까? <clears throat> 오늘 새벽에 깨워서 이렇게 기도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우리의 기도가 나를 위한 기도, 세상을 위한 기도, 쾌락을 위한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 뜻을 구하는 기도, 먼저 하나님의 나라 그의 의를 구하는 기도가 되게 하셔서 정말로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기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 주님을 세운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좀 바라보게 해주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를 고쳐 주시옵소서. 저의 기도를 고쳐주시고 우리의 기도를 고쳐주시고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뜻대로 주시옵소서. 먼저 그의 나라 그의 자를 말씀, 먼저 그의 나라 저를 보겠습니다. 먼저 그의 나라 저를 복으로 함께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은혜 내려주시옵소서. 주님 은혜 내려주시옵소서. 주님 은혜 내려주시옵소서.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하나님, 세상을 계신 계신 주를 바라보기 없으소서. 하나님 은혜를 말씀하셨으면 함께 주시, 하나님 함께 주시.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은혜 내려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힘을 드리고 모두 모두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 주시옵소서. 주여 함께 주시옵소서. 하나님 함께 주시옵소서. 하나님 함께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하나님 함께 주시, 하나님 함께 주시, 함께 주시, 하나님 아버지 함께 주시, 함께 주시옵소서. 하나님 함께 주시, 하나님 함께 주시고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주시옵소서. 주여 함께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함께 주시, 함께 함께 주시, 함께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함께 계셔, 아버지 함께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 주시, 하나님께서 함께 주시, 아버지 함께 주시, 함께 주시, 함께 주시고 주여 아버지 하나님을 주시옵소서. 주님을 주시옵소서. 주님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함께 함께 주시, 아버지 하나님 함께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 주시, 함께 함께 주시, 함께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는 아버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 매일 것이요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 풀리리라. 너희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합심하여 구하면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들으실 것이요 내 이름으로 모이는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너무너무 귀하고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부족한 우리들을 사랑하시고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와 기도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고난을 당하신 이 사순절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청년들 이렇게 새벽을 깨워서 멀리서 또 아픈 가운데도 주의 전에 달려나와 눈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우리 예배를 돕는 손길을 은혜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교회를 위해서, 나라 민족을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아버지 앞에 함께 중보 기도하는 손길들, 그 눈물의 기도가 응답되게 하시고 사랑의 기도가 결실과 열매로 맺혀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간구하옵기는 하나님, 이 나라에 전국적으로 산불이 너무도 큰 산불로 말미암아 말로 다 할 수 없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말로 다 할 수 없는 피해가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의 목숨을 잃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어려운 가운데 하나님 이 나라의 민족을 들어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시옵시고 속히 비를 내려주시고 또한 하나님 진화되게 하여 주옵소서. 더 이상 피해가 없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간절한 기도 제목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왔을 때에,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절망이 변하여 소망이 되게 하시고, 탄식이 변하여 찬송이 되게 하시고, 두려움이 변하여 기도가 되게 하시고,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는 놀라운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는 지금까지는 나만을 위한 기도였는데 이제 오늘 이후로 하나님의 나, 뜻을 구하고 하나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며 아버지 하나님 사랑의 기도, 눈물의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어, 교재에 있는 대로 오늘은 마태복음 육 장입니다. <clears throat> 신약성경 <clears throat> 마태복음 육 장입니다. <clears throat> 마태복음 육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이 됩니다. <clears throat> 네, 우리 방송으로 참여하시는 분들도 마태복음 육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찾고 봉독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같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아멘. <clears throat> 한 가지는 우리 최현신 집사님께서 <clears throat> 이제 오늘 이 여기서 이 계룡역 쪽으로 이사를 하게 됩니다. 좀 어려운 이사인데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clears throat> 우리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아멘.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어, 여러분들도 잘 아는 대로 솔로몬이 예, 갑자기 왕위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사실 솔로몬은 왕위에 오를 사람이 아니었고 그 위에 여러 형들, 훌륭한 다윗에게는 아들들이 있었습니다. 암논 또는 압살롬, 아도니야 이러한 훌륭한 왕자들이 있었는데 어떻게든지 그 왕자들이 다 한꺼번에 죽어버리게 돼서 이 솔로몬이 갑자기 이 훌륭한 다윗의 뒤를 이어서 왕위에 오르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로 해야 될 생각들이 막, 해야 될 것도 많고 생각해야 될 것들이 많은데 외교라든지 국방이라든지 정치라든지 또는 경제라든지 이런 많은 일들이 있는데 이 솔로몬은 제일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하러 간 거예요. 기브온에 올라가서 하나님 앞에 먼저 기도했다. 지금 만날 사람도 많고 해야 될 일도 많고 국방력도 강화해야 되는데 먼저 이것은 아버지를 봤어요. 아버지 다윗이 봤어요. 다윗은 왕이 제일 먼저 오르자마자 뭘 했냐면 성전을 세워서 하나님께 드리겠다라는 것을 이 솔로몬도 봤다. 그래서 아, 하나님이 먼저구나. 그래서 솔로몬이 먼저 기브온에 올라가서 하나님, 저는 부족합니다. 저는 도무지 우리 부친같이 이렇게 귀한 사람이 아니고 어떻게 해줄지 모르니까 하나님, 정말로 하나님 말씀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셔서 이 백성을 잘 다스리게 해주세요. 그랬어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기도를 하나님이 너무너무 귀하게 보신 거예요. 그래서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며 그 기도가 하나님 마음에 합한지라 그랬어요. 오늘 우리의 기도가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 마음에 합한 기도가 되면은 놀라운 결실과 열매가 맺혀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렇게 뭐 아시잖아요. 제, 저희들이 볼 때도 이 솔로몬의 기도가 얼마나 귀한지 아는데 하나님이 얼마나 이 기도를 기뻐하셨겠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솔로몬이 구하는 지혜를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한 지혜를 주셨어요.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뭐 세상의 장수와 부귀영화 군사 이것을 또 혹시 기도할 줄 알았는데 그것을 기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뜻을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구하지 아니한 것까지 다. 그래서 정말로 이 모든 이것은 그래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뭐냐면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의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오늘 이 새벽에 나온 우리 모든 성도들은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라는 말씀은 누구에게 하는 거냐면 우리 성도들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세상 사람들한테는 이게 무슨 말인지도 모르고요. 또 알아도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주의 백성에게만 하는 말씀이에요. 이 말을 정확하게 분석을 하고 정확하게 말하면 이런 뜻입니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일을 구하면 그것도 이루어지고 구하지 않은 것까지 이루어져요. 그러나 먼저 하나님을 떠나고 세상을 구하면 그것도 얻지 못하고 하나님도 잃어버린다는 거예요. 다 그 우리가 정말로 저한테 묻, 저도 경제, 가정도 살려야 되고 또 일도 해야 되고 다 그러세요. 아, 그렇죠. 다 필요하다. 예배 드리는 것도 귀하고 일하는 것도 귀하고 다 귀해요. 만나는 것도 귀하고 다 그런데 먼저 그러면은 그런데 그 순서가 중요해. 순서가 중요해요. 오늘 이 새벽에 나온 성도들은 하나님의 나라 그 일을 구하기 위해서 이렇게 달려온 줄로 믿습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사람은요, 제가 지금까지 본 사람들이 다 이렇게 정말로 은혜를 받고 결실과 열매를 맺히는 것을 제가 눈으로 보고 있습니다. 제가 삼십 년 목회를 하면서 전체를 보니까 그래요. <clears throat> 제가 지방에 있을 때에 참 제가 존경하는 안수 집사님이 있었어요. 이분은 그 태어나서부터 이렇게 은퇴할 때까지 농사를 지셨고 결혼해서 삼남 삼녀를 두셨어요. 근데 이 청년 시절에 완전히 막 정말로 방탕하고 술 마시고 그랬어요. 그런데 그래가지고 막 이 건강까지 다 해치고 길이 없는데 아주 진짜 친한 친구가 교회로 인도해서 이렇게 전도를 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집사님을 사랑하시는지 이 교회에 나오면서 건강도 회복이 되고 또 이삭처럼 농사진데 축복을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아, 그래서 내가 진작에 교회 나와서 이렇게 신앙생활 해야 될 텐데 해가지고 이분이 이렇게 신앙생활하면서 이분은 제일 먼저 뭘 어디 나왔냐면 새벽 기도를 나오신 거예요. 그래서 새벽 기도 나와서 이렇게 기도하시는데 아, 이상하게 그 자녀들을 위한 기도가 계속 나오더라는 거예요. 처음에는 자녀들을 위해서 삼남 삼녀를 위해서 계속 기도하다가 이제 기도의 지경이 넓혀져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주의종을 위해서 기도하고 어려움 당한 성도를 위해서 기도하다 보니까 기도 제목이 많이 생겨요. 그래서 처음에는 여섯 시에 나, 새벽 여섯 시에 나오다가 새벽 다섯 시에 나오고 또 기도할 제목이 많으니까 네 시에 나오고 세 시에 나오고 돌아가시 전까지는 두 시에 나와서 기도를 하는 거예요. 나라, 나라 민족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계속 계속 기도해요. 근데 이분이 이제 신앙생활을 이렇게 잘 하다가 보는데 농사 질 때 얼마나 바쁩니까? 그런데요, 이렇게 주일만 당하면 아무리 급해도 그 삼남 삼녀를 모두 교회를 데리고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는 이제 그 어, 품앗이라고 그래서 이렇게 농사할 때 바쁜 때 하는데, 근데 다, 다 자기들 주일, 주일날도 나오는데 이분은 주일날 안 나가. 그래서 당신은 왜 안 나오냐 그러는데 나는 예배 드려야 된다. 우리, 우리 아들, 딸들도 예배 드려야 된다. 그 대신 내가 밤중에 가서 다 하겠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요, 이분은 주일 철저하게 지키고 삼남 삼녀 철저하게 예배 지키고 그 다음에 나머지 시간은 밤새워서 그 일을 해주는 거예요. 심지어는 막 물에 떠내려가는데도 무조건 교회로 인도하는 거예요. 교회로 나오는 거예요. 예배들. 그 아들들이 그래요. 그 딸들이 하, 너무너무 아버지가 싫었다는 거예요. 어떻게 이렇게 막 우리를 힘들게 하느냐. 그리고 동네 사람한테 막 그런데 나중에 이 삼남 삼녀들이 잘 자라가지고 두 명의 장 아들 세 명 중에 두 명이 주의 종이 되고 한 명은 장로가 되고 딸 세 명은 모두 권사가 되어서 교회를 잘 섬기는 거예요. 먼, 이 집사님이 먼저 예배야. 먼저 기도야. 또 제가 아는 한 장로님이 계세요. 이분은 이제 사업을 하시는데 실패를 계속했어요. 또 배신당하고 이런 어려움을 많이 겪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너무 화가 나가지고 막 술 마시고 막 정말 그 막 병원 신세까지 치는 이러한 어려움을 겪고 있었는데, 이분도 친구 따라서 너 교회 가자 그래가지고 이 교회에 나와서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데, 어느 주일날 목사님이 디모데전서 육 장 십칠 절부터 십구 절까지 네가 이 세대에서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 이것이 장래 자기를 위하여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니라는 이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런데 이 말씀이 바로 자기예요. 이 말씀이 바로 자기의 모습이에요. 지금까지 그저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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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하면서 재물, 재물, 재물 계속 그것만 했는데 헛된 것이에요. 헛된 것이에요.
그래서 내가 잘못했는데, 아 근데 이, 이 장, 장로님이 이제 그 십삼 절에 그렇게 기도하는데 A라는 친구가 생각이 나더라는 거예요. 이 A라는 친구가 어떤 친구냐면은 자기같이 자기같이 돈, 돈, 돈 해가지고 막 사기치고 막 이용하고 막 탈세하고 이러는데 결국은 비참하게 가지고 아주 병들어서 죽은 친구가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근데 그 목사님 통해서 들려주시는 이 디모데전서 육 장 십칠 절 십구 절 이 말씀을 보니까 네가 하나님 뜻대로 얼마나 살았냐, 네가 선한 일을 하시고 정말로 예배를 드리고 기도하고 하나님께 네가 뭘 했냐는 것이 막 가슴속에서 막 거기서 뒹굴었어요. 뒹굴었어. 하나님, 제가 잘못 살았습니다. 제가 잘못 살았습니다. 얼마나 얼마나 회개를 했는지 몰라요. 그랬더니 이 장로님 앞에 두 가지가 생각나요. 잘못된 길로 갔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부터는 먼저 기도해라는 거예요. 먼저 기도. 그 하나님의 음성이 먼저 기도하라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올 때에 이 장로님 머릿속에 누가 생각이 났냐면은 이희돈 박사님 생각이 나더라는 거예요. 이희돈 박사님. 이, 이 사람이 사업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이희돈 박사님에 대해서 잘 알고 있었어요. 이희돈 박사님이 세계무역 총재잖아요. 구일일 테러 사건 때문에 세계무역 총재가 된, 그렇게 바쁜데도 그렇게 바쁜데도 새벽에 나와서 기도해요. 제발 정말 새벽 기도 갈 시간 없습니다라는 그 부하들 스태프들의 그 새벽에, 새벽에 나오면은 믿음이 생기고 새벽에 나오면 지혜가 생기는 그것을 바라봤어요. 아, 그래서 이분이 나도 이돈 박사님처럼 새벽에 나가야 되겠다 해가지고 진짜로 새벽에 나오니까 하나님께서 건강도 주시고 지혜도 주시더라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 기업이 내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업이 아니었구나. 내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가 되지 못했구나. 그래가지고 가서 그냥 회사에 가면은 먼저 기도했어요. 또 먼저 기도했어요. 그랬더니 그 직원들 중에 몇 명이 우리도 같이 기도할게요. 같이 기도할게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 우리 이러자. 우리 월요일 날은 아침 조금 한 시간만 일찍 나와서 우리 기도하고 시작하자 그랬더니 어 좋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안, 안 나오는 사람도 있는데 이렇게 전체가 막 월요일 날은 일찍 나와서 한 시간 전에 와서 기도하니까 그, 그 이제 프로그램 개발하는 그 사업인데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셔가지고 엄청나게 이렇게 매출량이 늘어가고 놀라운 역사. 아, 그래서 내가 이건 이제 선교를 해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이 매, 이 이익의 삼십 퍼센트는 선교 헌금으로 내. 이익의 삼십 퍼센트는 선교 무조건 내는 거예요. 돈이, 돈이 없어도 이것만은 변함없어. 삼십 퍼센트는 무조건 하나 선교. 그래가지고 지금 그래서 그 기업이 결실을 맺고 계속해서 해외까지 이렇게 프로그램을 수출하는 이런 복된 기업이 됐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 그의 의를 구하는 우리 성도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clears throat> 우리가 정말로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는데 먼저 하나님의 나라 그의 의를 구하는 자의 복을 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되느냐? 첫째, 하나님 없는 재물과 권세와 능력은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진짜 하나님 없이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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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하다가 돈 많이 벌고 바로 죽는 사람들이 많다니까요. 두 번째는 모든 복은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믿음을 가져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먼저 무엇을 구하는지를 보고 계시고 축복하신다는 거예요. 오늘 이 새벽에 나온 사람들은, 우리 성도들은 먼저 무조건 먼저 하나님의 나라 그의 의를 구하는 성도들이에요. 왜? 먼저 하나님 앞에 나왔잖아요. 무엇을 중히 여기느냐? 우리가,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말씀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하나님 백성이기 때문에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는 이 세상 무엇보다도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이 먼저고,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것이 먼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 먼저일 때에 구하지 아니한 것까지 모든 응답이, 모든 결실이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을 기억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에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금까지는 세상을 먼저 바라봤습니다. 먼저 사람을 두려워했고 먼저 사람을 의지했습니다. 이제 아버지 하나님 이후로 하나님 이렇게 새벽에 나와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기뻐하신 뜻대로 살아가길 기뻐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 뜻대로 구하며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자의 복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 주님을 세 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고 이제 이렇게 돌아가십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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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